안녕하세요. 듀나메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333 큐브를 혼자 solving해보는 영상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어떻게 맞춰볼 거냐면은 지난 시간처럼 6면 십자를 다 맞춘 다음에 8개의 코너를 이번에는 트위스트가 아니라 OLL 공식 하나만 사용을 해가지고 한번 맞춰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OLL 공식은 우리가 보통 상판 1층, 2층을 다 맞추고 마지막에 노란색 면만 맞춰주는 공식들이죠. OLL 공식들이. 그리고 나서 노란색 부분이 한쪽 방향으로 이제 다 오리엔테이션이 맞춰진 상태에서 PLL로 이제 3사이클을 돌려서 보통 맞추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뭐 보통 이제 기존 방식에서 탈피를 해가지고 OLL 공식 하나만으로 이제 PLL까지 한번 맞춰볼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십자 한번 맞춰볼게요. 십자. 뭐 십자 맞추는 거야, 여러분들 뭐 다 할 줄 아실 테니까 제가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십자 부분은. 뭐 그 사이에 뭐 헛소리나 좀 할게요. 뭐 얼마 전에 제가 뭐 이제 듀나메스는 뭐 그냥 특수 큐브만 잘하는 거 아니냐 <laughs> 뭐 이제 그런 말 들었어요. 마치 일반 333 큐브는 못하는 것처럼 이제 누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제가 스피드로만 따지면 못해요. 뭐 정말로 연습을 해봤자 뭐 30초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저도 연습을 정말로 많이 했을 경우에. 근데 뭐 꼭 스피드가 아니라 어떤 해법을 만들고 연구하고 뭐 다양한 방법으로 저 스스로 해법을 만들어서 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뭐 누구보다도 저는 뭐 실력이 뒤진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뭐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일단 십자를 다 맞췄어요. 6면 십자를. 그러면은 OLL 공식 제가 어떤 걸 사용할 거냐면은 이거 사용할게요. 여러분들 여기를 주목해 보세요. 여기. 자, 일단 뭐 밑에 공식은 써 드릴게요. U, R, U prime, L prime, U, R prime, U prime, L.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뒤바뀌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OLL 공식이기 때문에 노란색 방향이 원래 다 위를 바라보고 있던 것이 옆 방향으로 다 흩어져 버리죠. 노란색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런 공식을 사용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오리엔테이션까지 다 맞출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뭐 하나 보여드렸고, 그럼 우리가 뭐 여기서만 이렇게 사용할 게 아니라, 자, 뒤집어서 이번에는 여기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왼쪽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U prime, L prime, U, R, U prime, L, U, R prime. 어차피 똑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공식이랑 여기 공식을 그냥 하나라고 취급을 하겠습니다. 원리가 100% 똑같기 때문에. 그러면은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을 이용해가지고 각 코너를 다 맞춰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2층을 맞출 텐데, 2층이란다. 1층 코너를 먼저 맞출 텐데, 1층 코너는요, 이것만 여러분들 관찰하시면 돼요. 이제 뭐만 관찰하시면 되냐면은, 제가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한 번에 다 맞춰져 버렸는데, 자, 잘 봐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여기 노란색이 이제 위쪽을 바라보고 있을 경우에, 만약에 이제 이렇게, 자, 사이클이 이런 식으로 도는 왼쪽에서 시작하는 사이클을 제가 돌리게 되면 노란색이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뒤집어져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1층을 맞출 겁니다. 자, 이거 여기만 관찰해 보세요. 얘가 이렇게 돼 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맞춰져요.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U prime, L prime, U, R, U prime, L, U, R prime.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맞춰진다는 원리죠. 자, 그래서 여기 노란색이 위를 바라보던 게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맞춰진다는 원리예요. 그러면 1층 코너는 자, 이렇게 맞춰볼 건데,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자, 봐보세요. 흰색이 여기 있을 경우에는요. 자, 흰색이 만약에 여기를 바라보게 되면 이 흰색이 이쪽으로 빠져나오게 할 수 있어요. 흰색이 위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3사이클 공식을 사용합니다. 자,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 있던 게 이쪽으로 갈 거예요. 자, 아까 여기서 사용하는 거죠. 자, U'로 사용하는 공식 사용할게요. 자, 읊으진 않을게요, 여러분들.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자, 이쪽으로 왔죠. 그러면 이렇게 오게 되면 흰색, 초록색, 주황색이 필요한 부분 여기다가 갖고 와서 이쪽으로 갖고 와서 이번엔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되겠죠. 여기를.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U로 시작하는 공식이에요. U, R, U prime, L prime, U, R prime, U prime, L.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들어왔죠. 그 다음에 흰색이 여길 바라보기이기 때문에 얘를 이쪽으로 뺄게요. 자, 이번에는 자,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U'로 시작하는 공식이죠. U', L', U, R, U', L, U, R'. 여기 있던 게 이쪽으로 왔죠? 그러면은 얘 색깔은 흰색, 빨간색, 초록색이니까 자, 흰색, 빨간색, 초록색 쪽으로 가져와서 자, 빨간색, 빨간색. 그러면 여기 있는 흰색이 이쪽으로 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은 사이클을 이렇게 돌려야죠. 이렇게. 얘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그러면 얘는 U로 시작하는 공식이죠. U, R, U', L', U, R', U', L. 이렇게 해서 여기가 들어오겠죠. 자, 그럼 여기는 이미 이 흰색이 이쪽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얘는 그냥 맞추면 돼요. 얘는 그냥 가져와서 이번엔 얘는 그냥 이쪽으로 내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사이클을 이런 식으로 돌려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U'로 시작하는 공식 사용하면 되죠. 자, U', L', U, R, U', L, U, R' 이렇게 해서 여기가 들어왔죠. 이제 마지막 흰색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으니까 이번에는 얘를 이쪽으로 내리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U로 시작하는 공식 사용하면 되죠. U, R, U', L', U, R', U', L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들어왔죠. 이렇게 해가지고 1층 코너는 굉장히 단순해요. 자, 하지만 이제 3층 코너들이 문제죠. 자, 3층 코너 푸는 방법을 여러분들 잘 관찰하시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특수 큐브를 해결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잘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서는 그러면 우리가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봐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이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U, R, U', L', U, R', U', L 이렇게 했더니 사이클이 이런 식으로 돌거든요. 자, 그런데 돌 때 돌더라도 각 코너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관찰해 보세요. 그러면 봐보세요. 여기 있던 이 조각은 이렇게 가요. 그래서 여기 있던 노란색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던 것이 이렇게 가서 이쪽을 뒤집어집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여기 있던 조각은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하늘을 바라보고 있던 노란색이 이렇게 와요. 이것은 우리가 1층 코너 맞추면서 많이 써먹었던 개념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 있던 조각이 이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원래 조각이 이렇게 있었는데 파란색 조각이 자, 이렇게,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원리를 자, 각 조각의 움직임을 다 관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맞출 것인지 자, 잘 생각해 볼게요. 일단은 봐보세요. 제가 만약에 여기 있는 조각을 이쪽으로 보낼 때 사이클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일단 얘는 이쪽으로 와서 맞춰지게 돼 있어요. 하나는. 그러면 여기 있던 조각이 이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가냐? 노란색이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사이클을 이쪽 방향으로 돌리게 되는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 있던 노란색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하늘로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맞춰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일단 이쪽은 하나 맞춰버릴게요. U, R, U prime, L prime, U, R prime, U prime, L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를 맞춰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점점 이제 회전의 제약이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이 세 개를 맞출 텐데 <clears throat> 어떻게 OLL 공식을 가지고 PLL까지 다 맞출 수 있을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는 조각을 봐보세요. 일단 제가 마침 딱 위치가 잘 돼 있네요. 여기는 이 조각을요. 봐보세요. 자, 여기는 이 조각을 여기다가 맞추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우리가 공식을 지금까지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게 되면 여기 있던 초록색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초록색이 하늘을 바라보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는 안 맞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이쪽으로 옮길 때 그냥 옮기면 안 돼요. 그냥 공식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 우리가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 있는 노란색을 이쪽을 바라보게끔 셋업 무브를 하게 되면은요. 셋업 무브를 한 상태에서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가 맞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노란색을 이쪽으로 바라보게끔 일단 셋업 무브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셋업 무브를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여기 있던 노란색을 이쪽으로 보내고 일단 여기가 흰색이 되면 안 되니까 한 번 더 여기 쓸데없는 조각으로 만들어주고 일단 얘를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노란색이 오른쪽으로 바라보게 되죠. 자, 셋업 무브는 끝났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는 노란색이 이쪽으로 올라와서 여기가 맞춰진다는 얘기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U, R, U prime, L prime, U, R prime, U prime, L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맞춰졌죠. 자, 그럼 여기 setup move 푸시면 돼요. Setup move 풀 때 이렇게 옮기고 역순으로 가면 되죠. Setup move는 항상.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 전에 이제 하나만 맞을 의도였는데 어떻게 이제 운 좋게 여기까지 다 우연의 일치로 다 맞춰져 버린 거예요, 지금은. 자, 지금은. 자, 그러면 혹시 여기서 제가 영상을 끝내버리면 <laughs> 이게 너무 그 우연에 의존해가지고 solving한 거 아니야? 그런 소리 듣기 싫으니까 제가 영상을 잠깐만 멈추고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른 거를. 마지막 이거 두 개 해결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상황을 하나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봐보세요. 일단 우리가 공식을 사용할 때 아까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올 때는 노란색이 위를 바라보고 있으면 이렇게 내려오면서 노란색이 이렇게 뒤집힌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맞춰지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는 이 조각은 그대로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은 이렇게 가버리기 때문에 여기가 뒤집어져요. 그래서 맞지 않게 되는 거죠. 빨간색이 위를 바라보게 되니까. 그러면은 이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조각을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가 맞는 상황이라면 여기서 이 노란색을 setup move를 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을 이쪽으로 갔을 때 맞아 들어가는 방식으로 setup move를 해보세요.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setup move 해야 될까요? 여기는 노란색을 빨간색 자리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120도 회전시킨 상태에서 setup move를 하면 되겠죠. 자, 반시계 방향으로 corner turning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노란색이 빨간색 자리에 있으면 돼요. 그래야 노란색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여기가 노란색으로 채워지니까. 그러면은 여기는 이 노란색을 빨간색 위치가 되도록 setup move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setup move를 노란색이 빨간색 자리에 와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이쪽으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 노란색이 오른쪽으로 왔죠. 자, 그럼 이 상황에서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얘는 이쪽으로 와서 여기가 맞고 얘는 이쪽으로 가서 여기가 맞는 상황이 발생해요. 그럼 이 상황에서 공식을 그대로 사용해 볼게요. U, R, U prime, L prime, U, R prime, U prime, L 이렇게 했더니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여기 있었던 이 조각 입장에서는 원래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 상태에 있었잖아요. 파란색이 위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가요. 자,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여기 있던 코너를 반시계 방향으로 임의적으로 우리가 setup move를 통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120도를 돌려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우린 여긴 어차피 시계 방향으로 120도를 풀어줘야 돼요. setup move를 풀면서. 그러면은 얘가 setup move가 풀리게 되면서 맞게 돼요. 여기는. 신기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그 OLL 공식을 통해 가지고 어떤 setup move를 통해 가지고 PLL 거치지 않고 바로 맞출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뭐 이게 뭐 speed solving 할 때는 뭐 정말로 필요가 없는 <laughs> 방법이겠지만 우리가 어떤 특정한 특수 큐브를 해결하는 상황이 있을 때 이게 필요한 경우가 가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이제 그 특수 큐브는 여러분들이 한번 적용시켜 보세요. 아무튼 뭐 또 제 컨셉에 맞게 333 큐브를 한번 solving을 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